샬롬! Blessing Camping 이 주차 화요일 미션입니다. 가정예배 프로젝트 이 주차까지 함께 달려오고 있는 모든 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가정 안에서 예배를 세우는 시간, Blessing Family Worship 시간입니다. 모든 곳이 예배의 공간이 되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캠핑에 왔다고 예배가 멈추어서는 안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Blessing Family Worship을 통해서 가정 가운데 예배를 세워볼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 가정 예배를 함께 볼 태블릿, 휴대폰과 같은 영상기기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가정의 연령대에 맞추어서 꿈미에서 제공하고 있는 미취학, 취학, 청소년 일, 이, 삼 가정예배 혹은 큐티를보다 영상을 준비해 주세요. 저는 예배할 수 있는 책상과 일 주차에 만든 블레싱 표지판, 그 옆에는 가정예배를 함께 시청할 태블릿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주세요. 모두 모였나요? 먼저 영상기기를 켜서 가정예배 프로젝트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사이트에서 제공하고 있는 가정예배 컨텐츠를 연령에 맞게 선택해 주세요. 함께 영상을 시청하며 가정예배를 드려주세요. 가정예배를 함께 드렸다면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눠주세요. 나눔 후에 그날 가장 많은 은혜를 받은 한 가족 구성원의 기도로 마무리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함께 가정예배를 드린 은혜 가득한 모습을 사진 찍어서 인증사진을 남겨주세요. 모두 Blessing Family Worship이 기대되나요? 온 가정이 가정 안에 예배를 세우는 시간을 더 자주 가지길 소망합니다. 남은 블레싱 캠핑의 모든 일정도 응원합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